아, 형님 고기 잡을 수 있어요?
목표 30수.
30수요?
응.
살살 말해도 되는데.
경제배 1회 우승자 여유.
예. 1등 하실 거예요?
당연하지.
좀 전에 2등 하신다면서.
1등 해야지.
그래요?
안녕하세요, 여유입니다. 저기 군계 1화 경기지부 왕중왕전 준우승 여유입니다.
Sorry ass DJ.
네, 식당인가 보네. 식당. 예, 안녕하십니까. 갓경제낚시TV 갓경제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용인 삼막곡 낚시터에 촬영을 왔는데요. 오늘은 좀 특별하게 저 갓경제낚시TV 밴드 회원님들을 모시고 재밌는 이제 경기 낚시를 해볼까 합니다. 좀 갑자기 그 밴드를 만들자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제 제가 밴드를 개설했는데 고맙게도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밴드 인원이 지금 한 70명 정도 되고요. 또 여러분들이 또 오신 분들이 또 마음이 잘 맞아서 또 이렇게 좋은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삼막곡 낚시터에서 이제 뭐 고기도 잘 나오고 힘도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도 지금 랜딩하고 계신데요. 고기가 잘 나오고, 그리고 또 삼막곡 낚시터에서 이렇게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일단 삼막곡 낚시터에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 촬영을 어떻게 할까 고민이에요. 이게 경기를 저도 할 거거든요. 저는 이제 촬영보다 경기하는 게 더 좋기 때문에 저도 경기를 할 겁니다. 아마 밤낚시 영상이 될 텐데 영상이 잘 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굳이 뭐 밤낚시 영상을 업로드를 해야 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촬영하기 좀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제가 장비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손마트인데 손님들이 많아서 또 민폐가 될까봐 서치가 아니라 이제 뭐 랜턴 같은 걸 사용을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재밌는 미니 경기 그래도 꽤 많이 오셨어요. 오늘 참석하시는 분이 17명, 17명이 오셨는데 영상이 잘 나오면 업로드가 될 거고요. 안 나오면 그냥 폭파하겠습니다. 대부분 올라갈 거예요. 편집하는데 좀 오래 걸려서 그렇지. 자, 저도 가서 낚시해 보겠습니다.
봤지? 오늘 난 장대형만 이기면 돼. 응? 장대형 오늘 각오했어. 내가 2등하면 형 1등. 내가 꼴등 하면 1등. 살살 떨어야 돼. 발을 풀어줘. 발을.
자, 형님 고기 잡을 수 있어요?
아유, 오늘 저기 목표 30수.
30수요?
응.
살살 말해도 되는데.
경제배 1회 우승자 여유.
예. 1등 하실 거예요?
당연하지.
좀 전에 2등 하신다면서.
1등 해야지.
그래요? 알겠습니다.
군계 1학 왕중왕 준우승.
군계일학 그 전체 왕중왕이 아니라 경기지부 왕중왕 준우승으로 들었는데.
그렇지. 준우승.
아, 알겠습니다. 실력이 좀 의심이 많이 가는데 <laughs> 이따가 경기 시작하고 나서 실력이 <laughs> 제가 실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됐다, 됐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갓경제낚시TV 갓경제입니다. 네. 생각보다 진짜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밴드 모임이 이제 생긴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갑자기 이렇게 요요 형님이 주최하셔서 이렇게 경기를 하게 됐는데요. 일단은 경기니까 일단 경기 규칙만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경기는 지금 50분 경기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자리 이동은 플러스 5, 자기 번호에서 플러스 5예요. 그리고 자리 이동 시간은 안 정할게요. 다 준비 다 끝나면 바로 50분 경기 시작하는 거로 좀 여유롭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읍 경기고요.
봉돌이 바닥 찍고 최종 봉돌 바닥 찍고 올라오는 걸 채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뜰채 인정입니다. 뜰채 인정이고 마리수 경기니까요. 1, 2라운드 합산해서 마리수를 할 거고, 동타가 나왔을 때는 이제 후타승으로 이제 갈 거고요. 그래서 등수는 1, 2, 3등만 정하겠습니다. 나머지는 행운상으로 제가 좀 드리고요. 그리고 50분, 50분 하면 좀 힘드실 수도 있는데요. 그래도 좀 열심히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저기 강식이님. 잠깐만 나와주십시오. 저는 아니까요. 우리 밴드, 갓경제 낚시TV 밴드를 공동 리더를 맡아주신 강식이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간단하게 소개 좀.
뭐 빨리 진행하죠. 사랑합니다.
자, 공동 리더 맡아주셔서 저도 감사하고, 좀 있으면 또 고모님이 오실 거예요. 또 고모님 오시면 또 따로 일단 인사드리는 자리 마련하고요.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개인 인사를 할까요?
자기 누구입니다 하고 그냥 인사 정도.
그래요. 네. 한 명, 한 분씩 나오셔서 자기 이름만 말하시면 하고 누구입니다.
이렇게 그냥 돌아가면서.
아, 그렇게 하세요.
네.
편하게 하세요.
네. 그냥 있는 자리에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요.
안녕하십니까. 전주 서운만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YG 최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스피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인입니다. 저기 군계일학 경기지부 왕주왕전 준우승 여인입니다.
안녕하세요. 금비랑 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계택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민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딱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원주에서 온 허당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원주에서 온 일빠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원주에서 온 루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마이크.
마이크.
네, 안녕하세요. 극입니다.
안녕하세요. 똘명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레카입니다.
네, 강식입니다.
예, 지금 시간이 15분이니까요. 30분에 할까요? 30분. 네, 30분에 하겠습니다. 밥질 하셔도 되고요. 좀 컨셉 좀 잡아보세요. 자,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가자.
제일 좋더라고. 내가 다 다녀봤거든요.
경기 시작하시면 좌우에 계신 분들이 이제 옆에 이제 정업인지 아닌지 좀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잡으시면 정업 한 마리, 정업 두 마리 이렇게 외쳐주세요.
그 뜰채에서 이렇게 정읍이 되어 있어야 되는 거죠?
뜰채에서 빠질 수가 있으니까요. 일단은 입에 걸려서 뜰채까지 담으셔야 돼요. 정읍으로.
예,
몸통 걸린 거는 인정한 노카운트입니다.
예.
그리고 좌우에서 봐주시고 잡으시면 나이스 좀 외쳐주시고,
네.
예.
예.
카운트는 본인이 하셔야 됩니다. 지금 카운트 해주실 분이 없어요. 본인 카운트 양심 맡기겠습니다. 그리고 좌우에서 카운트 뭐 그런 일은 없겠지만
알치기 하다 걸리면 손목이
손목가 경기 낚시 여기는 좀 하신 분들 다 아실 거고.
오한마 갖고 와야 됩니다.
뭐엄마? 너무했다.
그렇게 많이 잡어?
자, 1분 남았습니다. 밥 따시고요. 배 빼주세요. 배 빼주시고 밥 따라주시고.
아, 경기낚시 때 많이 발전했다.
자, 밥 따라주세요. 자, 준비되신 분은 일어나 주세요. 다 일어나면 하겠습니다. 자, 제1회 갓경제배 <laughs> 낚시대회.
오, 좋아. 쑥스러워.
자, 쪽팔려 죽겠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하나.
계단 최고야.
둘.
자, 따라갑니다. 정업셋. 정업넷. 칼성, 칼성. 정업 다섯. 오, 네모나, 네모나, 네모나. 이런 고기가 어마어마하다. 자, 1분 남았습니다. 1분. 자, 카운트 하겠습니다. 5, 4, 3, 2, 1. 챔질!
멋지다 소리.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혹시 더 잡으신 분?
5개요. 아, 형, 내 말이 아니야? 나 5개인데?
금비당가님. 2등. 아, 내 선물.
네, 잠시 주목해 주시고요. 자, 제1회 갓경제 낚시배. 자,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네, 많이 모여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야, 경기낚시 처음 해보신 분 계세요? 어때요?
재밌습니다.
할만한가요?
예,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자주, 자주 할까요?
한 달에 한 번씩 하자.
이 정도? 예, 여유 형님이 한 달에 한 번씩 하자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한 달에 한 번씩 하고 가능하신 분만 참석하고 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지나겠다. 계속 하면, 매주 하면 힘들 거예요, 이것도. 그러니까 그때는 좀 더, 오늘 또 시행착오가 많았는데요. 제가 카메라 잡고 <laughs> 경기하면서 이제 점수까지 하니까 제가 좀 실수를 많이 했네요. 일단은 모두 고생하셨고요. 경기 낚시 좀 쫀득쫀득하게 갈 수 있었는데 저 1등 하신 분이 너무 많이 잡았어요. 이거 뺄까 싶어요, 지금.
극인이.
자, 일단 3등 먼저 시상하겠습니다. 자, 3등은 자, 허당님인데요. 1라운드 3마리, 2라운드 3마리에서 합 6마리. 그래서 후타승으로 해서 3등에 하셨습니다. 나오시죠.
오.
3등 선물은
오,
자, 참고로 이거는 스피드님이 협찬해 주신 거니까 스피드님이 좀 시상해 주시죠.
오. 오, 스피드님.
일단은 내려놓으시고 여기 계시고요. 내려놓으세요, 바닥에. 바닥에 내려놓으세요.
한 마리 잡.
아니, 잠시만요.
3등. 오.
좀 허접합니다. 이해해주세요.
2등.
진짜 고모님 오셨습니다.
아, 고모님 먼저.
1등 시상.
1등 시상. 인사는 조금 이따 먼저.